이번에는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가
음, 음,
그렇게 윤석열 그분을 그리워했잖아요.
음.
이제 내가 먼저 가 있을 테니까 너 들어와라.
쾌재를 부르, 음, 쾌재를 부르고 있지. 이왕이면 내 방, 나 있는 방으로 넣어달라. 아니면 이렇게 바라고 계시겠지?
조국의 속마음.
음, 지금 얘기하잖아.
네.
조국 대표는 간단한 거야. 자기가 받은 만큼 주려고 당을 했고 또 출마를 했었던 거고. 그러니까 이루었잖아, 하나는. 분명하게. 자기의 어떻게 보면 원수 같은 결혼지가 아닌 그런 사람이 음, 수감이 됐으니까 쾌재를 부르고 있겠지. 아마 십 년 먹은 체증이 쑥 내려가셨을 거예요.
아, 지금요?
이왕이면 내 방으로 같이 보내달라. 얼마나 센 통이겠어, 그 사람 입장에서는. 그렇잖아. 와이프 건드려서 살, 실형 살게, 딸 의사 박탈 면허시켜, 딸 그거 뭐 해가지고 딸에 관해서 뭐 그 장학금 받은 것도 그거 뭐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수감이 된 건데, 그, 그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할 텐데 그 많은 죄를 짓고도 안 들어왔던 그 사람이 이제는 탄핵의 길을 들어섰고 수감이 되어 있으니까 아마 조국 대표 입장에서는 오늘 죽어도 여한이 없다는 그런 표현을 쓰지 않을까? 그 옥중 서신을 만약에 가끔 이렇게 써서 이렇게 보내시던데 필체도 좋더만 아마 그러지 싶어. 아마 쾌재를 부르실 거예요.
즐겁다?
아마 돌아가신 부모님이 살아오는 것보다 더 기쁘지 않을까?